안녕하세요. BLS클리닉 인천 송도점 유민 팀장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. 유따끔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? 유따끔 원장님!
네, 송도 BLS클리닉 원장 유따끔입니다. 오늘 세 번째 이야기는 어떤 시술인가요?
어떤 시술인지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. 원장님 궁금하시죠?
네, 궁금하네요. 어떤 시술인가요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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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링크입니다. 많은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셔서 알아보던 중에 저도 최근에 시술 받았는데 원장님 기억나시죠?
네, 그럼 당연히 기억나죠. 효과는 좀 있었던 것 같나요?
뭔가 이중턱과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감이 생긴 것 같아요. 살이 빠졌냐고 묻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원장님, 슈링크에 대한 효과로 정확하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.
슈링크는 초음파를 이용한 시술로 피부 깊은 곳 근막층에 작용하는 시술입니다. 단순히 당겨 올라가는 것보다는 피부에 탄력감을 줘서 tightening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마나 턱선 같은 얼굴에만 시술했지만 이제는 눈가처럼 세세한 부분이나 이중턱, 복부, 러브핸들, 허벅지처럼 부분적으로 지방이 많은 부분에도 시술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저도 좀 더 탄력감이 생긴 것 같은데 원장님 기분 탓일까요?
단순히 시술을 받아서 기분의 변화도 있겠지만 분명 외모의 변화도 있습니다.
원장님, 슈링크도 부작용이 있을까요?
부작용이라 하기엔 그렇지만 제일 큰 불편감은 통증인 것 같아요. 근육통처럼 시술받은 부분이 뻐근하게 느껴집니다. 특히 양치하거나 하품을 할 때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가끔은 붉어지거나 붓기, 아주 드물게는 부분적으로 꺼지거나 근육이 일시적으로 덜 움직여지기도 합니다.
원장님, 마지막으로 슈링크에 대한 시술 간격과 시술 후 주의사항이 있을까요?
맨 처음 슈링크가 나왔을 때는 1년에 한 번씩 시술했었습니다. 그때는 슈링크 비용이 워낙 비싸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참다가 시술했지만 이제는 비용이 저렴해져서 3개월, 한 달 간격으로 시술을 받고 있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. 주의사항은 3, 4일 정도 사우나나 탕 목욕, 음주를 피하면 좋고 당일에도 화장 같은 일상적인 활동이 가능합니다.
구독자님들, 슈링크에 대한 궁금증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? 리프팅의 명가 BLS클리닉 인천 송도점에서 저희 유따끔 원장님과 상담해주세요.
기다리겠습니다.
구독, 알림 설정 잘 부탁드려요.
좋아요.
안녕!
안녕.